이미지랑 제목을 세로로 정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나요? 아니면 멋진 내비게이션 바를 만들고 싶으신가요? 이미지랑 텍스트를 겹치거나 사이트 전체에 모달창을 띄우거나 요소들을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배치하고 싶으신가요? 이렇게 요소들의 배치, 배열을 디자인에서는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요. 이번 토픽에서는 씨에스에스에서 레이아웃을 만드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앞에서 씨에스에스의 기본적인 개념들을 배웠다면 이번에는 실전에서 자주 쓰이는 배치들을 배워볼게요. 크게 세 가지 개념을 배울 건데요. Position, Flexbox, 그리고 Grid입니다. 기본적으로 에이치티엠엘, 씨에스에스에서는 글의 흐름대로 요소가 배치되는데요. 이런 일반적인 글의 흐름을 Normal Flow라고 합니다. Position은 이 흐름에서 벗어나서 위치를 직접 정하는 방식이고, Flexbox는 박스를 만들고 방향을 정해서 요소를 배치하는 방식입니다. Grid는 쉽게 말해서 바둑판이나 엑셀처럼 칸을 나눈 다음에 여기에 요소를 배치하는 방식이죠. 이 각각의 방법을 챕터마다 배우게 되실 겁니다. 우선 새로운 배치 방식을 배울 때는 단순한 예시로 배치 자체를 이해하는 데 집중할 거고요. 실습에서는 코드잇 뮤직이라는 스트리밍 사이트를 가지고 실제 웹사이트에서 있을 법한 여러 가지 배치를 연습해 볼 건데요. 이렇게 만든 다양한 배치들을 모아서 마지막 챕터에서는 실제 사이트로 완성해 볼게요. 그리고 각 챕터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직접 디자인을 보고 페이지 전체를 만들어 볼 수 있는 미니 프로젝트라는 걸 준비해 봤습니다. 이걸 통해서 배운 내용들을 충분히 연습해 보세요. 이런 실전과 비슷한 경험들을 하고 나면 뿌듯함은 물론이고 CSS 실력에 자신감이 붙으실 겁니다. 자, 그럼 코드잇과 함께 CSS 레이아웃을 마스터해 봅시다.